안녕하세요. 헬퍼스입니다. 오늘은 레포트의 서론 부분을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한동안 업로드하게 될 레포트 관련 영상은 사실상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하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레포트의 서론에서는 내가 왜 이 레포트를 작성하게 되었는지, 왜 하필 이 주제로 레포트를 작성하게 되었는지를 밝히는 부분입니다. 서론을 작성할 때에는 레포트의 주제와 관련된 자신의 경험을 작성해도 좋고, 자신이 수강했던 강의의 내용 중 레포트의 주제와 관련된 내용을 작성해도 좋고, 사회적 이슈 중 레포트의 주제와 관련된 내용을 작성해도 좋습니다. 가령 자신의 경험을 중심으로 작성하게 된다면 과거 땡땡한 사건을 계기로 땡땡에 관심을 두게 되었고, 이후 이를 조사한 결과 땡땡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에 땡땡을 조금 더 깊이 알아가고자 이 주제를 선정하였다라는 흐름으로 서론을 작성하게 될 것이며, 강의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하게 된다면 공공과목을 이수하는 과정에서 뭐가 뭐한 기능을 수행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나 이는 뭐와 같은 문제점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따라서 땡땡의 문제점을 깊이 있게 파악하고자 이 주제를 선정하였다 또는 땡땡 과목을 이수하는 과정에서 뭐가 뭐한 기능을 수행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에 학문적인 관점에서 뭐를 보다 깊이 있게 파악하고자 한다 라는 흐름으로 서론을 작성하게 될 것입니다. 사회적 이슈를 중심으로 작성하게 된다면 최근 땡땡한 사건이 있었으며 이는 땡땡이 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다. 이에 뭐를 조금 더 깊이 파악하고자 한다라는 흐름으로 서론을 작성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자신의 경험, 강의 내용, 사회적 이슈였지만 이외에도 어떠한 선행 연구가 있었다는 내용도 서론에 작성하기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